안녕하세요, 허팝입니다. 오늘은 허팝이 미국 엘에이에 와 있는데요. 오늘은 허팝이 바로 이 건물 꼭대기에 올라가서 창문 밖으로 나 있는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올 거예요. 근데 미끄럼틀이 일 층까지 짜자라라 내려오는 건 아니고 저 위에 저기서 이제 미끄럼틀 잠깐 나왔다가 다시 쭉 들어간다고 해요. 지금부터 가보겠습니다. 자, 자 가봅시다. 오, 벽이 막 반짝반짝 빛나요. 자, 이제 간다 간다 간다. 뭐지, 이건가? 여기 오십사 적혀 있는데 설마 오십사 층 가는 건가? 자, 기다려볼게요. 우와, 이거 밤에 찍어 놓은 건가 보다. 오. 와, 이거 다 밤에 장면들을 이렇게 화면, 엄청 긴 화면으로 만들어 놨네. 오. 여기서 또 엘리베이터 타고 또 올라갑니다. 여기 이번에는 칠십 층을 네, 가리키고 있어요. 이게 사람이 한 번에 다 칠십 층에 가면은 복잡하니까 중간에서 이제 대기시켜 놓고 사람들이 내려오면은 이제 여기서 또 칠십 층에 사람을 올려 보내나 봐. 오, 오, 벌써 다 왔어. 대박, 완전 빨라. 자, 가봅시다. 여러분들 왔어요. 이거예요, 이거. 여기 이 구멍으로 내려갈 거예요. 오, 어, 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 여기 구멍으로 허팝이 들어가서 여기 보이시죠? 이 간. 이거 타고 허팝이 내려갈 거예요. 와, 진짜. 오, 밑에 아무것도 없어. 이거 타고 쑥 가서 쑥 저기가 끝이에요. 이게 몇 미터 안 되는데 엄청 무서울 것 같아요. 오, 막상 오니까 <laughs> 무서워. 여기 칠십 층이야. 와, 그리고 저 유리 미끄럼틀 밑에 아무것도 없어요, 진짜. 오, 무섭다, 무섭다. 자, <laughs> 준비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, 그럼 이제 허팝은 가겠습니다. 무섭다. 지금 여기 가슴에 카메라 한 대 달았고 손목에도 카메라 한 대 달았거든요. 아, 무섭다. 자, 이제 길을 떠나겠습니다. 와, 무섭다. 자, 지금 계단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. 알게. 오. <laughs>
It's gonna take a picture of you when you go down.
오케이. 자, 그럼 이제 가겠습니다.
Alright. Sit down.
오. 여러분들 이제 갑니다. 어, 무서워. 어, 간다. 어, 무서워. 어, 간다, 간다, 간다. 어, 나 지금 공중에 있어. 어, 어, 나 지금 공중에 있어. 어, 어, 우와, 어, 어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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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끝났네. 뭐야, 뭐야. 끝이야, 끝. 뭐야. 땡이야?
No problem. Just make sure you exit on that right.
오케이. 삼 초? 생각보다 안 무서워요. 이게 타기 직전에 엄청 무서운데 막상 타니까 그냥 쭉 내려오네. 오. 이거 다시 타라고 하면 탈 수는 있겠는데 굳이 굳이 <laughs> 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오, 오, 여러분들 무서웠어. 와. 근데 생각보다는 네, 딱 타기 직전까지가 무섭고 타기 시작하면 하나도 안 무서워요. 아, 됐다. 야.
Keep your back upright. Do not try to lean, do not try to steer.
오케이.
You put upright.
네. 오케이. Thank you. 가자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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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, 끝, 끝. 오늘은 허팝이 칠십 층에 있는 투명 미끄럼틀 타보았는데요. 타기 직전까지는 진짜 조마조마하고 무서웠는데 막상 타니까 이, 삼 초 만에 쑥 내려와 버렸어요. 그리고 엄청 재밌어요. 그러나 탈 때 투명 미끄럼틀 바닥을 보면 정말 무섭습니다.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렇게 sky 라운지가 있어요. 짜잔, 한번 보시겠어요? 여기 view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, 두 번씩, 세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!